연평도 포격전에 희생된 고 서정우 하사를 예우하며 국립대전현충원에 마련된 비좁았던 참배 공간이 확장됐습니다. 현충원은 연평도 포격전 전사자인 고 서정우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의 묘역 참배 공간이 참배객들이 한 줄밖에 못 설 정도로 비좁아 이번 확장 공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값진 희생에도 불구하고 연평도 포격전과 연평해전 전사자들의 묘역이 일반 참배객들은 찾을 수도 없을 만큼 눈에 띄지 않아 지난해에는 연평해전 전사자들과 함께 일반 사병 묘역에서 특별 묘역으로 안장했습니다. 유가족들도 이제야 아들이 편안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 같다며 현충원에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편 오는 23일 연평도 포격전 6주기를 맞아 서하사의 광주 문성중학교 후배들도 현충원을 찾아 이들을 참배할 예정이며 같은 날 천정배 장병완 의원 등 국민의당 광주시당 관계자들도 문성중 내 서하사의 흉상을 찾아 참배할 계획입니다. 국정농단 사태를 규탄하며 전국에서 수십만 명이 모인 대규모 촛불 집회가 12일 서울 광화문과 시청광장 일대에서 진행됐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인파가 몰렸던 이번 촛불 집회에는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도 2만여 명의 시민들이 상경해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촛불 집회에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 정의당 등 새 야당 지도부와 의원들도 대거 참가해 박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강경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서울 집회에 참석하지 못한 시민들은 금남로에서 촛불을 들고 최순실 게이트를 규탄했고 광주 지역 중학교 회장단 50여 명은 대통령 퇴진을 촉구하며 시국선언을 이어갔습니다. 한편 최순실 게이트와 관련해 검찰이 조만간 박 대통령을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힌 가운데 청와대가 어떤 후속 대책을 내놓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12일 광주시 노대동 노대마을에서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국장애인문화관광진흥회 남구지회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최영호 남구청장과 박충수 시의회 부의장 등 130여 명이 참여해 6세대에 300장씩 총 1,800장의 연탄을 전달했습니다.
네, 요즘 세상이 참 각박한데요. 오늘 이 자리는 정말 훈훈한 느낌을 받는 곳입니다. 우리 아이들 부모님들이 함께 연탄을 통해서 월동 준비를 해주고 계시는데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자, 우리 모두 화이팅!
우리 사랑의 희망 은행 연탄 나눔 행사를 하는데요. 많은 우리 회원님들이 참석해 너무 감사하고요. 전달되는 그 가구에 따뜻한 한겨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탄값 상승 등으로 후원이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소외계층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